그냥 18번 up으로 해서 자기소개.
Up이 뭘로 하는 거였지?
Ascending이 나아서 descending 가슴 빠져서 descending이 근데 너무 힘 빠져.
안녕하세요. 포스트 크로스핏 엘리트 전보상입니다.
힘이 안 나.
무게
그냥 심리적으로 그냥 아, 진짜요?
어, 맞아. 나도 심리적으로 descending. 근데 깎여간다는 느낌이.
35파운드.
Ascending은 아 씨발 오케이.
저기 미터 미터 미터
나는 7개에서 넘어갈 때 멘탈
미터 2미터.
끝낼 생각을 못 해가지고.
현우 이거 좀 잡아줘.
나는 7개에서 8개 갈 때.
난 뭔가 descending 하면 좀만 조금 남았으니까 끝낼 수 있다는 생각이 있는데 ascending 하면 그냥 할 만큼 하고
2m.
저 끝에 앞에도.
어.
오케이.
긴장돼.
준비됐나요?
네.
시계 어디 갔지?
여기. 여기도 있어. 두 개 같이 눌러?
같이 그거 혹시 봐야 돼. 준비해. 저 rack 앞에서 덤벨 보고 서 있고, 더 devil press도 rack 보고 해야 되고 toe to bar도 그쪽 보고 해야 돼.
아, 네.
아, 이게 너무 많아.
오케이, 준비.
같이 눌러?
와, 나는 1025에서 10개 이상.
하나, 둘, 셋.
둘.
1024밖에 안 되는데.
이걸로 가. 이걸로.
이걸로 가. 5, 4, 3, 2, 1, go.
저거 신경 쓰지 마.
하나. 오케이.
그렇지, 그쪽 보고.
자, 두 개.
왜?
진짜
됐어. 세 개 이제. 하나.
둘,
땀이 너무 많이 나는데, 진짜?
셋,
셋.
또 세 개. 하나, 둘, 셋.
네 개.
하나, 둘,
그건 다 unbroken 가야 돼.
셋,
생각하면 안 돼. 오늘 한 사람도 다 unbroken 했어.
넷, 오케이.
호흡하되 한 방에 가야 돼.
화이팅!
와, 진짜 좋다. 둘, 셋, 넷, 오케이. 잘하네. 하나, 둘, 셋, 넷, 하나 더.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가자, 여섯 개. 하나, 둘,
네, 좋다.
셋,
어? 안녕하세요.
넷,
파이팅!
620. 다섯, 하나 더.
좋다.
대회 측정. 오케이, 나이스. 여섯 개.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더. 여섯,
나이스 나이스.
일곱 개. 빠른데? 가자. 하나, 둘,
하이 하이.
셋,
안 벗어나?
넷,
다리가 조금 그 정도?
괜찮아?
다섯,
안녕하세요.
아니 오늘 왜 이렇게 습기 좋아?
여섯, 하나 더.
이따 비 온다 그래서.
냄새 엄청 나.
오케이, 일곱.
나이스.
야, 7개면 다 왔다.
이제 반 온 거야, 7개면.
가자, 일곱 개.
멘탈 잡아, 가자.
화이팅! 한 번에 한 번에.
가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케이. 8개 가자.
잡아, 잡아.
빨리 해, 빨리 해.
안녕하세요.
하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둘,
아!
이거 다 알아. 덤벨 이렇게 하고 하는 거.
셋, 넷,
덤벨 세 개 다. 가슴이 가야 돼. 그러니까 덤벨 이렇게 모아놓고 이렇게 하는 거.
다섯,
가끔 종필이 할 때 그런 거 있어. 오, 빠르네. 자, 충원이가 7분 30초, 지우가 8분 30초.
여섯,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화이팅!
나는 10분 5초,
일곱, 하나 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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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쟤는 10분 10초.
일어나, 일어나.
6분 경과.
가자.
몇 개 했어?
나이스.
토투바 가자, 토투바 가자.
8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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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분 30초 가자.
10분 언더 하자, 10분 under.
화이팅.
Toes to bar 무조건 한 방에 가야 돼.
예.
하나, 둘,
나이스.
좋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9개.
좋다!
9개 가자.
누가 빨리 엎드려.
근데 이게 35라서 나도 좀 무시했다?
하나,
35라서 무시했는데 두 개라서 생각보다 힘들더라고.
두 개가.
자, 다음 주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아이, 여러분, 이 맛있는 음식은 혼자 먹으면 안 되지.
둘,
나눠 먹어야 돼.
화이팅.
셋,
화이팅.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멘탈 차려. 싸다고 때려, 멘탈. 싸다고 때려.
넷,
나이스.
그것만 하면 돼. 그것만 하면 toe to bar 할 때 좀 쉬잖아. 싸다고 때려, 멘탈 싸다고 때려.
다섯,
화이팅.
놓치면 안 돼. 쉬면 안 돼. 쉬면 시간 뚝 떨어진다.
가벼워. 할 수 있어.
여섯,
하잖아, 하잖아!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일곱, 두 개만 더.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여덟, 하나만 더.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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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빠르군요.
나이스.
나이스.
자, 이제 하나 남았어. 자, 하나 남았어.
나이스, 나이스.
그 생각해. 하나 남았어.
화이팅.
숨 크게 쉬고 가자.
자, 7분 47초.
아,
아,
그만 쉬어.
가자, 호사.
잡아, 잡아.
한 방에 하자, 한 방에 하자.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넷,
한 발 가야 돼.
할 수 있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꽉 잡아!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 여기까지, 여기까지, 마지막이야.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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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마지막, 마지막. 엎드려.
야, 어차피 snatch 많이 못 드니까 요거 빨리 가야지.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야, 쉬면 안 돼.
자, 마지막 10개.
쉬면 안 돼.
하나.
하나,
할 수 있다.
둘,
좋아, 좋아.
셋,
참아, 참아, 다 왔어! 놓지 마.
참아!
손에서 절대 떼지 마. 덤벨 손에서 떼지 마.
넷,
떼지 마, 떼지 마, 손 떼지 마.
엎드려, 엎드려!
좋다.
엎드려, 빨리 일어나!
다섯,
다섯 개, 다섯 개.
엎드려, 엎드려!
자, 9분 경과.
일어나, 일어나!
해, 빨리 해, 빨리 해.
여섯,
엎드려!
아!
일곱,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다섯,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호사야, 다 왔어. 여덟, 두 개, 두 개, 그냥 해버리고.
오케이, 두 개.
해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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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버려.
갑자기 보상이 처음 왔을 때 생각나네.
가자, 가자, 야! 야, 야, 뭐 할 거야?
지혜 경란이 민정이 셋이서 막 엄청 좋았을 때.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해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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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버려. 해버려, 해버려, 해버려. 나이스.
자, 마지막
빨리 달려, 빨리 달려!
토투 가자, 토투 가자, 토투 가자.
토토바. 자, 9분 43초.
나 10분 5초야.
10분 온다, 10분 온다.
하나, 둘,
하나,
놓치면 안 돼.
셋, 넷,
넷, 아!
오케이.
넷, 넷, 넷,
안 돼!
니들이 해봐. 니들이 해봐.
다섯, 여섯, 일곱. 자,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야, 잡아! 잡아! 세 개, 세 개, 제발.
잡아, 잡아, 잡아.
한 번에 간다.
여덟, 아홉, 마지막 열.
나이스.
바벨 처음 맨. 35.
35, 35. 네네.
좀 도와줘.
노란색 껴주시면 돼요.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1분 30초 후에 들어갑니다.
아이, 플레이트 꼭지도 이따가 갖다 놨네.
예쁘잖아.
이거 해야 돼.
해주세요.
와. Nice, nice, nice. 크게 쉬어, 크게 쉬어, 크게 쉬어, 크게 쉬어.
벨트 없어도 돼?
12분에 들어가.
이게 끝이 잘려가지고 시간이 58인지 9인지 잘 못 알아요.
오. 원활히 측정이니까 이제 나쁘지 않아.
스네치 6분 내로. 자, 죄송한데 수업은 2분만 좀 delay 할게요. 죄송합니다. 2분만 이따 진행하겠습니다.
자, 40초 전. 더 쉬었다 들어가도 돼.
아예 쉬어, 아예 쉬어.
아예 많이 쉬고 3번 하는 게 나으니까.
형 이제 머슬업 잘 되잖아요.
이게 벨트 안 되겠어.
이거 안 하니까 안 돼.
안녕하세요.
헬스하고 벨트 안 치잖아.
온라인 예선하는 거
벨트 하고 하지.
약간 그치, 제습 틀어야 되겠지.
제습해. 습해가지고 습도가 엄청 높아.
너무
지금.